여러분, 생물 다양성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생물 다양성이란 지구에서 사는 모든 생물종의 다양성, 서식하는 생태계의 다양성, 유전자의 다양성을 말합니다. 하지만 최근 지구온난화로 인해 생물 다양성이 파괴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생물 다양성의 최후의 보루인 습지 중 충남 서천군 소황사구와 태안군 두웅습지를 탐방하여 여러 생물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탐방 과정에서 정말 놀라운 동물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 어떤 동물들인지 함께 보시죠. 고고!
야, 개구리한테 돌 던지지 말아야겠구나.
아니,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야, 알 짊어지고 다니는 게 진짜 좀 특이하다.
아빠, 나 물방개예요.
어? 내려와, 그냥. 그 물방개로, 물방개는 등껍질이 있는데. 아빠 지금 옆에
어, 계단 사러 왔는데. 아니, 엄마, 내가 손가락으로 이건 파볼래.
잘 보셨나요? 지구온난화로 생태계가 파괴되면 더 이상 잠지뱀이나 개미귀신 같은 동물 친구들을 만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환경을 위해 노력하지 않으면 다음 차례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환경을 위한 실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다시 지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사러 왔는데. 아니.